안녕하십니까. 봉한티비의 윤봉한입니다. 오늘은 음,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 예, 아버지의 마음을 좀 이렇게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하나님은 인자하시잖아요. 그죠? 음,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음, 선하시고, 예, 거룩하시고. 인간은 그렇지 않죠. 타락한 인간은 죄를 가지고 음, 죄의 종이 돼서 서로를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예, 살인하고, 음, 이게 인간이란 말이에요. 아버지의 마음은 그 모든 인간을 다 어, 타락한 인간을 다 지옥에 보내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천국에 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볼 때 사람들이 다 죄를 짓고 있죠. 그래서 그 죄 때문에, 예, 사람이 미워지면, 아우, 난 저 사람 없었으면 좋겠어. 또, 예, 싸우면, 싸우다 보면 또 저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어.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이걸 뭐라 그러면 즉결 심판이래. 즉결 심판. 사람들은 즉결 심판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은 어, 우리를 즉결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래 참으세요. 참으. 인간이 돌아오기를 원하시죠. 회개하고. 그런데 사람들은 그렇지 않고 즉결 심판하려고 합니다. 어젯밤에 새벽, 새벽 한 시 좀 넘어서 밤에 막 옆집에서 막, 우리는 저기 빌라 촌에 사는데, 빌라 촌인데요. 밤에 막 시끄럽게 막 사람들이 노래하고, 외국인 사람들이었어요. 막 노래하고 춤추고 막, 예, 우리나라 사람들은 집에서 잘 안 그러는데 외국 사람들은, 예, 그러는 것 같아요. 그게 막 뭐 노래 소리가 외국 영, 외국말하고 막 이러는데, 새벽 한 시쯤 되니까 이제 저도 살살 잠도 자야 되는데 잠을 못 자니까 이제, 어, 좀 짜증이 나잖아요. 그래서 속으로 아휴, 저 왜 안 자나 이러고 있었는데, 우리 건물 쪽에 있는 어떤 아줌마가 욕하면서 막 욕을 하면서 야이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어? 잠 좀 자자 그랬어요. 근데 제가 저도 욕을 하고 싶었지만 또 에휴, 그냥 놔두자 하고 문을 창문을 닫았습니다. 이제 다른 사람들이 욕할 거니까 분명히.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한 오 분 지났는데 <laughs> 어떤 아저씨가 이야 소리치면서 막 욕을 하더라고요. 그래가 새벽이 넘어서 이제 그 뭐 지들 말하면 파티가 끝난 것 같아. 끝나서 이제 정리가 됐는데 제 속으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 이거 뭐 사람들 사는데 또 이렇게 서로 또 아웅다웅 하면 또 사건이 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 사실 그래요. 뭐 우리가 옆집에 피해 안 주려고 많이 애를 쓰지만 요즘은 소, 어, 층간소음도 많아서 서로 싸우기도 많이 싸우는데, 이런 거 보면 사람들은 다 직결 심판하고 싶은 거예요. 가인이 예, 아벨을 죽인 것처럼 직결 심판하는 거예요. 내가 심판장이 되는 거예요. 심판장. 음. 내가 저를 죽여야 되겠다라는 심판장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심판장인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영원한 심판장이신데, 재판장이신데 우리가 심판하려고 그러는 거죠. 그게 아버지의 마음이 그런 거예요. 아버지의 마음. 사람들은 다 직결 심판해서 막 바로바로 죽이고 바로바로 쏴 죽이고 바로바로 죽인 이런 어떤 가인의 어떤 죄성을 갖고 있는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고 인자하시고. 그래서 저도 생각하기를, 아, 지금 우리가 이 시대가 정말 악하구나. 사람들이 지금 악한 시대에 살고 있고 우리나라가 지금 정말 위기 아닙니까? 예. 회개하면 천국 가는데 회개할 줄도 모르고 성령의 열매가 없이, 예, 죄의 열매만 주렁주렁 열리고, 찬양보다는 남을 헐뜯고 찬양의 열매, 찬양의 열매가 맺어야 되는데 남을 헐뜯는 열매가 많이 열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나라가 지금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아버지의 마음은 모든 사람이 천국 가기를 원하십니다. 지금 잘못된 정부가 회개하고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이 나라가 지금 완전히 빨갱이 나라가 되고 있는데, 아, 이 잘못된 주체 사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와서 죄의 열매를 맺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사람들은 점점 그 마음을 잃어가는 것 같아요.
천국이 가까웠느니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댔어요. 가까이 와서 우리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거는 개인의 죽음을 말하죠. 인류의 역사는 예, 이 죽음을 다 전제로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당장 배불리 먹고 지금 당장 내가 잘 살면 되겠다고 하지만 인류의 멸망은 꼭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개인적으로도 회개해야 되고 국가적으로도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살려주지 아니하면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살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오늘 아버지의 마음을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 보니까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의 마음이 곧 하나님 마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안에 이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면 다 회개로 돌아오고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암울한 시대에 전쟁, 전쟁 가운데 있는 이 시대에 하나님이 노하심을 거두어 드릴 줄 믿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예, 나부터 시작해서 모든 믿는 자들 또 믿지 않는 자들이 다 회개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아버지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좀 품길 바랍니다. 어떤 면에서는 가장 힘든 가운데 있는 분도 있을 것이고 또 지금 위로받고 싶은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회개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얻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아버지의 마음을 갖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